중국 텐센트가 다시 한번 넥슨의 인수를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게임 업계와 투자자들은 물론이고 콘텐츠 산업 전체가 긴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지난 6월 12일 텐센트가 약 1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0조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넥슨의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보도가 나가자마자 게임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과 향후 시장 재편 가능성을 두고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텐센트는 넥슨의 창업자인 고 김정주 회장의 유족들과 접촉해 인수 가능성을 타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넥슨의 지주회사인 NXC 측이 이 제안을 얼마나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지, 실제 거래 구조가 어떻게 될지 등은 모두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넥슨과 텐센트 그리고 NXC 측 모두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텐센트의 넥슨 인수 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19년 김정주 회장이 NXC의 지분 전량 매각을 검토했을 당시에도 텐센트는 유력한 인수 후보로 거론됐었죠. 하지만 그때는 본입찰 참여 없이 마무리됐고 넥슨 매각도 결국 무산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6년이 지난 지금 텐센트는 다시 넥슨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텐센트가 넥슨을 인수하려는 배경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넥슨은 메이플스토리, 던전앤파이터, 바람의 나라 등 수십 년간 글로벌 시장에서 검증된 다수의 게임 IP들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던전앤파이터는 텐센트가 중국 퍼블리싱을 맡아온 작품으로 2023년 기준 글로벌 누적 매출 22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놀랍게도 스타워즈나 해리포터 같은 막강한 프랜차이즈를 상회하는 수준인데요. 던파 모바일, 퍼스트 버서커 카잔, 그리고 블루 아카이브 역시 텐센트의 퍼블리싱이나 협업 구조 안에서 중국 시장에 안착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텐센트가 얻을 수 있는 이점은 단순한 수익 이상입니다. 서브컬처, 액션, 슈팅 장르를 아우르는 넥슨의 신규 라인업을 통째로 가져옴으로써 중국 시장에서 경쟁 중인 호요버스에 대한 대항마를 세울 수 있는 기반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텐센트는 최근에도 한국 시프트업의 지분을 보유해 승리의 여신 니케를 퍼블리싱했고 중국 쿠로 게임즈 인수를 통해 명조 워더링 웨이브도 확보하는 등 전방위적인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인수를 바라보는 시선은 우려가 훨씬 큽니다. 현재 텐센트는 크래프톤, 넷마블, 시프트업 등 국내 주요 게임사들의 2대 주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역시 3.88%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SM엔터테인먼트, 카카오엔터테인먼트 등 K-팝 기업까지 영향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넥슨까지 더해진다면 국내 콘텐츠 산업 전반이 사실상 중국 자본에 종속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한국게임학회는 이러한 흐름을 단순한 기업 간 거래로 보지 않습니다. 학회는 이번 사태를 산업 주권 침탈 시도라고 강하게 규정하며 정부 차원의 전략산업 지정과 제도적 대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위정현 한국게임학회장은 텐센트가 넥슨까지 인수하게 된다면 국내 대형 게임사의 대부분이 직간접적으로 중국의 영향권에 들어가게 된다며 지금은 텐센트가 경영에 간섭하지 않더라도 주도권이 넘어가는 순간 국내 게임 산업은 통째로 흔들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텐센트는 그동안 경영에는 간섭하지 않는다는 기조를 유지해왔지만 최근 일부 사례에서 변화의 조짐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크래프톤의 동의 없이 텐센트가 자체 개발한 모바일 게임을 출시하려 했다는 이야기도 있으며, 이러한 방식이 넥슨에 적용된다면 지식재산권 운영이나 수익 배분에도 상당한 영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중국 시장 진출을 위해 텐센트의 퍼블리싱이나 판호 발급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구조도 문제입니다. 중국은 자국 콘텐츠 보호 정책을 통해 외국 게임의 현지 서비스를 사실상 통제하고 있고, 국내 게임사들은 이 진입장벽을 넘기 위해 텐센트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넥슨의 던파, 크래프톤의 배틀그라운드, 시프트업의 니케 등은 모두 텐센트의 현지 유통망을 통해 중국 시장에 진출한 케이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텐센트가 넥슨까지 인수하게 되면 단순한 지분 보유를 넘어 게임 개발부터 유통, 마케팅, 수익 회수까지 하나의 생태계를 완성하게 됩니다. 더 이상 한국 게임사가 독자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인수가 실제로 성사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업계에서도 의견이 엇갈립니다. 넥슨은 지난해 창립 이래 최초로 연 매출 4조 원을 달성하며 여전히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22조 원 이상으로 이번 제안 금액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굳이 매각에 응할 유인이 부족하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고, 실제로 중국 현지 매체들 역시 텐센트가 본격적인 인수를 고려하고 있진 않다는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번 논란이 단순한 인수 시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점입니다. 넥슨은 국내 게임업계를 대표하는 기업이며 한 게임사의 매각이 곧 산업 구조 전체의 재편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게임 산업 주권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제도적 대비가 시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게임 산업이 일시적인 투자 유치에 머물거나 근시안적인 해외 진출의 유혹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자립성과 창작 생태계를 지켜내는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벨 99였습니다.